클래시로얄 7대7 클랜전전.
비엠.
예선전 1차전 경기 첫 번째 경기 메이24 선수와 무식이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지금 무식이 선수 고블린 오두막이랑 용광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용광로와 지금 고블린 오두막이 나왔다는 덱을 카드를 봤을 때는 그 유럽 선수가 우승을 했었던, 또 그리고 준 선수 준님께서 또 소개를 했었던 그 고블린 오두막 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메이 선수는 지금 무덤 덱을 가지고 오셨고요. 하지만 지금 박쥐와 고블린, 창고블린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막고 계시고요. 와, 이거 지금 밀어붙여 올라가는 거 지금 엄청 많거든요. 광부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데 이거 타워의 데미지를 네, 그렇게 많이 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박쥐 4마리, 박쥐 4마리가 지금 붙어가지고요. 데미지를 지금 600, 500, 400까지 떨구는 모습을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용광로와 고블린 오두막 계속적으로 창고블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메이24 선수 조금은 불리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무덤 마법이 조금 한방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엘릭서를 잘 이렇게 무덤을 들어가게 된다면은 그렇게 많은 데미지를 줄 수는 없는데 어떤 식으로 데미지를 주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고블린 오두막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피해를 지금 줬습니다. 그래도 1595까지 체력을 떨구는 상황, 메이24 선수. 하지만 그 이후에 들어가는 메이24, 무지기 선수의 광부 공격, 조금 힘없이 못 맞고 타워가 나가버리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조금만 더 엘릭서를 잘 모아가지고 잘 모은 상태에서 얼음 골렘과 무덤으로 또 독마법으로 공격을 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 찰나에 고블린 오두막 용광로를 계속적으로 깔아주고 계시는 무식이 선수. 아, 이거 무시하지 못하겠어요. 정말 무시하지 못할 정도의 공격을 계속적으로 퍼붓고 있는 무식이 선수의 공격. 하지만 또 메이24 선수도 얼음 골렘과 함께 공격을 들어오지만 메가나이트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많은 피해를 주진 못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은 피해를 줬습니다. 790까지 떨궈졌지만 남은 시간 30초. 남은 시간 30초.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실지. 와, 고블린 오두막이 두 개나 나왔어요. 지금 고블린 오두막이 두 개나 나왔고요. 다시 한번 무덤. 하지만 얼음 골렘이 죽어버린 무덤은 조금 힘없이 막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체력이 300, 300. 이거 해골들이 좀 공격해준다면, 아쉽게도 해골들이 공격을 조금 안 해주면서, 하지만 지금 킹타워 쪽에 너무나도 많은 유닛들이 존재하게 돼서 아쉽게도 첫 번째 경기는 무식이 선수가 승리하게 되셨습니다. 네, 제 7번째 경기 승우 때문에 시작함 선수와 라바 선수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바 선수 2연승을 지금 달리고 계시는데요. 과연 승우 때문에 시작함 선수는 어떠한 덱을 가지고 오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요, 이게 제가 방송을 다른 이유 때문에 방송을 하지 못하고 이 경기 영상을 녹화본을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예선전 1차전에서 가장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승우 때문에 시작함 선수의 덱이 아주 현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요. 네, 이 승우 때문에 시작함 선수의 덱, 그리고 어떤 식으로 그 덱을 활용을 하는지 정확한 이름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름을 지었을 때 승우덱이라고 지어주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승우덱, 그리고 토너먼트 2000장에서 1등을 하신 덱인데 과연 어떤 식으로 승우 때문에 시작함 선수가 덱을 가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지 않는 그런 조합들이 있습니다. 카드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덱이라고 한다면 뭐 마녀 그렇게 많이 쓰지 않죠. 뭐 지금 나무꾼도 많이 쓰지 않죠. 근데 여러가지 조합들이 한 번에 존재한다는 점에서 좀 유별난 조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무꾼 들어가면서요, 얼음골렘과 마녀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모습들을 지금 계속적으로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게 좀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승우 때문에 시작한 선수가 이 덱을 가지고 옴으로 인해서 갑자기 이제 5연승을 달리시면서 Be legend 클랜이 승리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덱을 운영하는 방법을 본다면은 사실상 라바가 들어있고 호그라이더가 들어있고 쌍미니언이 들어있고 참, 그리고 하면 이제 마법은 감전 하나가 존재하는데 참 신기한 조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계속 운용을 하는 걸 보면은 뭐 호그라이더로 짤 데미지를 준다거나, 아니면 방금 처음에 보았듯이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뭐 타워를 날려버린다거나, 뭐 이렇게 기사를 잘려버린다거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운용을 하시고, 상대방 공격 오는 거는 뭐 쌍미니언이라든지 뭐 나무꾼이라든지 여러가지로 계속적으로 바꿔가지고 공격을 막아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호그라이더에게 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한 이제 뒤에서부터는 여러분들 제가 중계하지 않고 이야기하지 않고 쭉 영상만 보여드릴 텐데요. 뭐 라바 광부라는 조합이 있잖아요. 라바 광부 덱이 있는데 라바가 터질 때쯤에 광부가 들어가가지고 라바 펍들을 지켜주면서 광부가 맞아주는 식의 공격을 하잖아요. 이것도 똑같이 그런 식으로 또 공격을 하시더라고요. 승우 때문에 시작한 선수가 라바를 뒤에서 빼가지고 뭐 타워 근처에까지 왔을 때 터지려고 했을 때 호그라이더를 보내가지고 네, 타워를 터쳐버리는 그런 공격들. 그 다음에 지상으로는 뭐 얼음골렘, 마녀, 그 다음에 저 나무꾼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최대한 공격을 보여주시는데 정말 강력합니다. 뒤에서부터 계속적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예선전 1차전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고 어떠한 덱이 이 Be legend 클랜을 승리로 이끌었는지 보시면은 참 좋겠습니다. 승우 선수의 덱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네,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영상은 나올 테고요. 소리가 없어서 이게 좀 브금을 깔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네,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네, 계속적으로 이 클랜전 대회를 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클랜에서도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굿뱅.
Bullseye. Bullseye. Let's go. Gotcha.